그러면 이제 web developer랑 그러면 이제 web developer랑 씨에스와의 좀 차이점이 있을까요?
아, web developer와 씨에스의 차이는 좀 너무 broad한데 web developer도 이제 씨에스긴 해요. 씨에스긴 한데 이제 web developer들은 이제 웹사이트 같은 거를 이제 maintain하고 이제 만드는 이제 그런 사람들인데 그것도 job requirement가 많긴 한데 사실 돈도 많이 못 벌고 많이 안 해요, 사람들이. 제가 느끼기에는 좀 더 잘하는 분들은 이제 cyber security 이쪽을 좀 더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뭐 data science 아니면 뭐 Python developer 뭐 이런 거 developing 쪽, 정말 이제 코딩 많이 하는 쪽으로 가는 것 같더라고요. Web development보다는. 환경이나 이런 거는 사실 정말 자유롭고 어 약간 그냥 눈치껏 알아서 잘하면 된다. 그리고 그렇다고 너무 후리하진 않아요. 또 이제 내 일은 내가 하되 느슨한 건 맞다. 제가 한국에서 일해본 적은 없지만 이제 들은 걸로는 이제 좀 빡세다라는 게 있지만 여기는 뭐 그렇게까지 빡세진 않고 그냥 잘 사람들과 어울려가며 하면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혹시 일을 하시면서 야근을 하신 적이 있으실까요?
네. 네. 야근이요. 아, 야근 있긴 해요. 근데 저희도 야근을 가끔 해요. 근데 이게 회사에서 미리 알려줘요, 저희한테.
음,
이때 이때 클라이언트랑 미팅이 있다. 왜냐면 저희가 영국이나 미국이나 이런 데랑 이제 같이 콜라보를 하거나 이제 아니면 클라이언트들이 거기에 있으면은 같이 일을 해야 돼서 야근을 가끔 해요. 종종. 해가지고 뭐 한 여섯 시, 여섯 시 반에 하면은 일곱 시쯤 끝날 때도 있어요, 사실. 근데 그건 이제 회사에서 미리 알려줘서 이때 괜찮냐? 그러면서 이제 스케줄 조정을 하죠. 근데 뭐 야근 저 잘 안 합니다, 사실. 예, 잘 안 해요. 저는 하기 싫다고 해요, 그냥.
야근하면은 돈 더 주나요? 회사에서?
네, 대부분 더 줘요. 돈을 주거나 아니면 그 시간을 빼서 줘요. 뭐 다음날 출근을 좀 더 어, 늦게 한다, 어, 늦게 한다든지 뭐 한다든지.
좀 더 늦게, 하- 음,
근데 저는 그냥 정상 출근해요. 그냥 어, 어차피 뭐 <laughs> 나가서 안 하는데 <laughs> 눈 뜨면 가는 거예요, 그냥. 어차피 안 하는데 뭐.
이제 후배님들이 가장 궁금해할 연봉
음. 아, 연봉 중요하죠.
얼마나 받으시나요?
저요? 저는 연봉 육만 받아요. 예, 육만 받는데 저 그 정도면 적당한 거예요. 주니어 치고 이제 이제 저도 처음이니까. 근데 이제 거의 대부분 연봉이 오만 오천에서 어, 육만 오천. 많이 받으면 육만 오천. 저는 딱 그 중간 육만에 그냥 적, 적당히 받는 것 같아요. 예, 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IT 하면은.
음.
근데 developer 하면 좀 더 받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마스터 있으면 좀 더 받고. 그러니까 케이스마다 좀 다른데 사람마다 좀 다르고 근데 대충 생각한다 했을 때 육만 정도 받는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이렇게 잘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이제 피와이를 한 이유가 있으세요?
아, 피와이를 한 이유 있죠. PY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기도 하고 했는데 이게 피와이가 일팔구, 일구공 뭐 점수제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점수 받으려고 그 오 점 받으려고 사실 한 거예요. 일 년을.
음,
저는 진짜 처음에는 와, 너무 가기 싫다. 너무 쓸데없다 이거. 왜냐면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저는 다른 사람들한테는 정말 좋은 프로그램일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특히 이제 여기 온 지 얼마 안 된 사람들, 이제 어떻게 적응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 이제 그런 cultural한 백그라운드가 없는 사람들은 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여기 너무 오래 살아서 선생님들이 인도 선생님들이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호주 culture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주는 게 좀 킹받더라고요.
<laughs> 본인이 더 잘 아는데, 어,
어. 아, 그럴 수도 있는데 뭐 더 잘 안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어, 나도 여기 좀 짬 좀 찼는데 <laughs> 어, 이렇게 나를 가리키려 하는 게, 근데 정말 가, 다니면서 꿀팁은 있어요. 와, 이런 거는 몰랐다, 이런 거 나도 해봐야겠다라는 건 있어요. 그래서 가는 거는 꼭 추천해요.
음, 호주를 좀 잘 아는 사람이라면
예, 잘 아는 사람이라면 저처럼 굳이 그래도 오 점을 위해서 해야 된다. 예, 오 점을 위해서 해야 된다. 예, 오 점 진짜 중요해요.
중요하죠, 오 점.
예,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자, 이제 여러분, 오늘은 아이티 업계 종사자인 잘생긴 형 모셔봤고요.
음.
지나가다가 시티에서 이제 마주치게 되면은 같이 점심 좀 먹어주세요.
네. <laughs> 예, 같이 먹어주세요, 진짜. 혼자 외롭게.
오늘 인터뷰 어떠셨나요?
어, 인터뷰 너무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laughs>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잇츠, 잇츠호주 구독자 여러분 다음번에도 만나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
어, 어떻게 웃기게 가지? 근데, 근데 우리 둘이 이렇게 대화하는 게 웃긴데.